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 일 빅데이터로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바로 DBI 이공이오 아이디어 경진대회 피칭데이. 지금부터 그 뜨거운 현장을 함께 만나볼까요? DMC 코넷과 우송대, 홍익대, 산학협력단의 주최 주관, 엑스인텔리전스의 후원 속에 미래를 향한 빅데이터 혁신 무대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현장에서는 업계와 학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여 공정하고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예선을 거쳐 본선에 오른 열 개 팀은 아이디어를 다듬고 데이터를 분석하며 전문가 피드백을 통해 한층 더 성장했습니다. 치열한 준비 과정을 거친 참가자들은 드디어 피칭 무대에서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을 마음껏 펼쳐 보였는데요. 각 팀마다 저마다의 시선으로 문제를 정의하고 창의적인 해법을 제시하며 빅데이터가 만들어낼 미래의 가능성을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열정적인 발표와 치열한 질의응답 속에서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치열한 경쟁 끝에 다섯 개 팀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최우수상에는 백만 원, 우수상에는 오십만 원의 상금이 주어졌습니다. 아이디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더 큰 미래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빅데이터 아이디어 오디션. 다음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